안녕하세요. 동안티비 팜코입니다. 우리 여자들은 계절이 바뀌면 해야 될 일이 있죠. 겨울이 들어서면 김장해야 되고요. 꽃피는 봄이 오면 겨울 내내 맛있게 먹고 우리 몸에 차곡차곡 비축해왔던 지방덩어리들, 특히 뱃살, 지금부터 부지런히 빼야 봄에 예쁜 원피스도 입고요. 출렁출렁거리고 여기저기 삐죽삐죽 삐져나오는 살 때문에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겠죠. 지금 굉장히 상황이 어렵죠. 코로나십구 때문에 외출도 못하고요. 휘트니스도 못 가고 운동은 못하면서 애들하고 전쟁 치르느라고 힘드시죠. 그럼 다이어트를 해볼까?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동안 언니들은 뱃살 빼겠다고 다이어트를 하면 제일 먼저 빠지는 곳이 있죠. 얼굴살. 키로수는 조금 빠진 것 같은데 얼굴살이 제일 먼저 빠져서 어, 주름이 자글자글해 보이고요. 또 볼살은 쭉 빠지고, 그럼 뱃살만 빼야지 하고 잇몸 일으키기 열심히 하시죠. 복근 운동 열심히 했더니 어, 뱃살이 쉽게 빠지던가요? 어, no. 아니죠? 그나마 좀 젊었을 때는 이게 가능한데 우리 사십 대, 오십 대, 어, 육십 대 우리 동안 언니들은 절대 안 됩니다. 그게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다 해봤죠? 운동하지 않고도 뱃살만 쏙 뺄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공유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아주 쉬운 방법이죠. 복부 찜질팩입니다. 두 번째는 복부 림프 마사지. 세 번째는 우리 동안 언니들 이 갈바닉 기계 많이 가지고 계시죠? 우리 주름 필 때 많이 했잖아요. 사실 제가 주름 필 때 하는 관리 있잖아요. 그것도 복부 마사지를 하다가 아, 이거구나 해서 얼굴에다 적용을 해봤더니 되더라고요. 이 갈바닉 기계로 복부 순환도 시키고요. 탄력까지 줘서 사이즈를 확 줄일 수 있는 방법. 오늘 이 세 가지를 다 공유할 수는 없고요. 뱃살 관리 일 부, 이 부, 삼 부로 나눠서 짧게 짧게 바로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운동하지 않고도 뱃살을 뺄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복부 찜질입니다. 다른 것보다 유난히 뱃살이 많으신 분들 있죠. 체질적으로 아랫배가 차가우신 분들, 배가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대사가 원활하지 않고요. 또 노폐물도 배출되지 않아서 셀룰라이트가 많이 생기죠. 그리고 폐경이 이미 됐거나 폐경이 다가오신 분들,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복부에 살이 찌게 되죠. 사십 대 중반 이후 군데군데 나이살이 찌는 데 있죠. 그래도 그 중에 최고는 뱃살입니다. 또 제왕절개를 하신 분들, 저도 아이 낳을 때 제왕절개를 했기 때문에 절개했던 그 위에 부분에, 어, 상당히 셀룰라이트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제왕절개를 하신 분들은 대부분 복부 쪽에 순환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랫배가 많이 나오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밤에 늦게 식사를 하시거나 또 야식을 자주 하시는 분, 특히 이거 있죠? 술을 한 잔 곁들이면 백 퍼센트입니다. 저녁에 치맥 아주 좋죠? 그런데 이런 분들 대부분 피부가 다 엉망이에요. 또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 불면증이 심한 분들도 다른 곳은 다 말라있는데 배만 볼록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까지 다섯 가지 사례를 들었는데요. 이런 분들은 대부분 다른 분들에 비해서 배에 셀룰라이트가 굉장히 많죠. 대사순환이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몸의 염증 수치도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건강에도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운동하지 않고도 뱃살을 쉽게 뺄 수 있는 방법, 더구나 잠을 자면서 뱃살을 쏙 뺄 수 있는 방법, 바로 복부 찜질입니다. 제가 관리실을 하면서 고객분들 관리를 할 때 관리 효과를 더 증대시키기 위해서 쓰는 방법인데요. 제가 쓰고 있는 찜질팩이거든요. 이런 찜질팩을 전자레인지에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뜨겁게 데운 다음에 수건 이렇게 수건에 싸서 배에 딱 올려주는 거죠. 특히 피부질환이 있거나 기미 같은 색소가 많으신 분들한테 꼭 쓰는 방법인데요. 효과는 아주 아주 좋습니다. 똑같은 관리를 해도 정말 효과가 더 빨라지거든요. 나는 뭘 해도 뱃살이 안 빠져 하신 분들 있죠. 또 피부질환이 있거나 기미, 오타반점 같은 색소가 많으신 분들 있죠. 그분들 꼭 해보세요. 제가 쓰고 있는 이 찜질팩은 한 오 년 정도 썼거든요. 근데 여기에 현미가 들어가 있어요. 팥이나 현미를 넣어서 만든 곡물팩도 좋고요. 그리고 약국에서 판매하는 각종 찜질팩 많죠. 그런 것도 좋고요. 물주머니 고무팩 있죠. 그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 것도 없으시면 간단하게 아이스팩. 아이스팩이지만 뜨겁게 데우면 핫팩이 됩니다. 이거 택배 오면 많이 들어있잖아요. 버리지 마시고 전자레인지에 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되면 굉장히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수건으로 딱 감싸서 쓰시면 됩니다. 이 핫팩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여요. 단 주의하실 점은 전기를 꼽아놓고 쓰는 전기 찜질팩 있죠. 그거는 안 됩니다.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계속적으로 전기를 꼽아놓고 쓰는 거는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런 찜질팩을 뜨겁게 데워서 핫팩을 만들어서요. 잠자기 전에 배에 딱 올려놓고 주무신다든가, 또 티비 볼 때, 그리고 책 볼 때, 공부할 때, 소파에 앉아서 수다 떨 때도 있잖아요. 아무 때나 해주세요. 뱃살만 빠지는 게 아니라 면역력도 굉장히 좋아져서요. 요즘 같은 전염병이 도는 시기에는 아주 아주 좋겠죠. 배에 찜질을 하고 자잖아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굉장히 환해져 있어요. 그리고 배가 굉장히 가벼워져 있고요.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불면증 있으신 분들 꿀잠 자는데 굉장히 좋고요. 확실히 깊게 자요. 저도 불면증이 좀 있는 편인데 확실히 잘 잡니다. 우리 나이 때는 불면증 있는 분들 꽤 많아요. 꼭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생리통 있을 때, 생리통으로 배가 너무너무 아플 때도 어, 찜질팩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통증이 싹 사라져요.
또 갑자기 배가 아플 때, 뭐 위경련이 일어났을 때 그 아픈 부위에다 찜질팩을 하면 조금 있으면 통증이 싹 사라지거든요. 정말 신기해요. 여드름 있는 사춘기 학생들 있죠? 자제분들 여드름을 빨리 완화시키는 데도 좋고요. 우리 젊은 친구들 지루성 피부염이나 수부지 피부에도 굉장히 좋답니다. 어떤 방법이든 꾸준히 하시는 게 좋겠죠? 배가 따뜻해지면 좋아지는 게 있죠. 첫 번째, 소화가 잘 되죠. 두 번째, 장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변비가 없어지죠. 그리고 염증, 어, 자궁염이나 방광염, 신장염, 장염같이 습관적으로 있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고요. 또 자궁 근종이나 용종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아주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배가 따뜻해지면 혈액순환이 굉장히 잘 돼서요. 노폐물 배출이 잘 되겠죠. 그럼 셀룰라이트도 생기지 않겠죠. 지금 셀룰라이트가 아주 아주 많다고요. 복부 찜질팩 꾸준히 하면 없어집니다. 기존에 운동을 하시던 분들도 어, 복부 찜질을 하게 되면 효과를 더 빨리 볼 수 있고요. 또 더 높일 수도 있고, 이왕이면 이 복부 찜질을 하면서 걷는 운동, 또 유산소 운동 열심히 하면 우리 갱년기에 오는 나이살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이 찜질팩 올려놓고 잠만 자도 뱃살 빼면서 면역력도 좋아지고 건강에도 좋고 피부도 좋아지고 꼭 해봐야겠죠? 잠잘 때 미리 올려놓고 하는 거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참 쉽죠? 그런데 습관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이 주에서 삼 주만 해도요, 확실하게 내 몸에서 느끼고요. 또 계속 한다면 아마도 비키니를 입고 휴가 가시려나? 비키니 입고 해수욕장을 갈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동안 언니들 화이팅!